자, 일단은 서로 뒤가 없는 두 선수가 벼랑 끝에서 마주쳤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민또한 선수, 낙원의 문 선수 둘이 만났고, 오늘의 이제 패자조 일 경기, 그리고 여기서 이긴 선수가 히로익 선수와 패자조 이 경기, 그렇게 되면 본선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그렇죠. 야, 이게 딜러가 다 밴되니까 답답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또 이걸 약간 응용을 하네요.
네.
윈단 선수가.
그러게요. 보고 배운 거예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네. 어, 저, 뭐야.
어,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나쁘지 않은데? 아, 이, 이건 못 참지!
네.
이러면서 지금 이제 가는 거죠.
아, 근데 이게 또 중요하죠.
네.
왜냐면 본인 스타일이 또 맞으면 또 써볼 수 있는 거니까. 자, 일단 크라우를 가져갔고, 프리밴에서는 두 개의 이제 화제 영웅을
행운이 따를 거예요.
자, 선픽 루엘.
정말 딱.
아, 이게 <laughs> 맞는 건가 싶긴 하거든요. 저, 제가, 제가 그래도 이제 월드 아레나를 시즌 세 개를 거치면서 그래도 한 이에서 삼천 판 가까이 한 것 같은데 선픽 루엘은 진짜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선픽으로 렐하고 처음이에요. 네. 네. 네네.
그
도전인가?
그러니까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왠지 모르겠어요, 지금.
왜냐면 그렇게 완전 고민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사실.
그쵸? 대표 캐릭이 지금 메이드 클로에인데 메이드 클로에 빨리 패치를 적용시켜달라는 일종의 시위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럴 수도 있겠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선.
<laughs> 야, 아무 말이나 막 하는구나 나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피, 한번 받아줬습니다. <laughs> 자, 제피스 비세리아에 이어서 바사르를 골라갔습니다.
일단 바사르 같은 경우는 강화 불가가 이제 제피수페 이세리아한테 진짜 쥐약이거든요.
네. 음.
걸리면 완전 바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강화불가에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라비를 같이 골라서,
네.
아, 낙원의 문 선수가, 아, 저까지 지금 자꾸 <laughs> 낙원의 문 선수가 어떤 픽을 가져갈지 모르겠네요.
문. <laughs> 네, 낙원의 문 선수. 네. 네. 좀 약간 예측이 좀 안 돼요.
예.
지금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어서 예측이 안 되는데.
아, 일단은 풍운의 수린, 이 공격력 대수린.
어? 과연 그 풍운의 소리. <laughs> 아, 진짜 오해한단 말이에요.
<laughs> 아, <laughs> 아니, 보셨잖아요, 실제로.
자, 풍운의.
예, 지난, 이분도 지난 경기 보고 스킨 입혀서 온 거예요, 지금.
음. 자, 일단 최강 모델 루르카 픽이 됐습니다.
한복풍 수린의 이 위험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음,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비엔 선수가 그냥 승자조에서 다이렉트로 쭉 올라갔잖아요.
네. 네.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이제 뭐, 하, 누가 이기든 말든 막 <laughs> 약간 이렇게 됐는데, 예.
네. 이게 이제 다른 조보다도 이렇게 끝난 적이 처음이어서, 그러니까 뭔가 항상 우여곡절이 있었거든요.
어, 이런 한국 선수들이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간 게 처음이라. <laughs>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 약간 금방 이제 좀, 아, 좀 마음 편히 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아마도. 자, 야신과 타임까지 가져갔어요.
보석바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죠? 아무래도.
고민들이 많네요.
좋다.
릴리아스.
상대해주지.
오, 릴리아스가 나왔네요. 오늘 두 번째죠.
네, 두 번째입니다.
집행관 빌트레드.
집빌까지 픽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남은 픽은 낙원의 문 선수
저거, 저거, 예, 저거 레이스밖에 없죠.
같습니다.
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
이게 약간 이제 보면은 최강 모델 루루카가 밴이 되면, 밴이 되면 이제 속도 세팅을 한 집빌 확률이 높고요.
네.
그 다음에 바사르가 있기 때문에 저거레이스트를 조금 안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반격 집빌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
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최강 모델 루르카가 그렇죠.
예, 교월몽야를 이제 지금 끼고 있죠. 아, 나 진짜 에픽세븐 많이 하긴 많이 했나 보다.
좋은데요?
<laughs> 밴 픽만 봐도 이 상대방의 아티팩트를 유추하는.
좋아요. 아이, 그래도 레전드인데.
아, 그렇긴 하죠. 레전드라고는,
레전드이기 때문에 또, 또 해설 또 와 계시고.
레전드라는 표현보다는 전 시즌 이십일 위라는 표현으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침 잘 됐어.
일절만 합시다.
아, 알겠습니다.
새 옷을 캐스트하고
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좋아요.
싶었거든.
<laughs> 이제 왔어요?
예. 좋아.
<laughs> 아,
마무리는 해야 되잖아. <laughs> 자, 일단은 삼스를 바사르까지.
이거 바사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거 일단은 애매한데, 이게 지금 엔비에이 세팅이거든요?
전 죽을 것 같은데. 아, 완전 저거네요.
아, 이게 뭡니까? 법.
기절까지
그 다음에 눈 감을 때가 왔군. 근데 문제는 이거 쓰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면 잿빛 숲의 이세리아 스턴이 사라지거든요.
풀리죠?
예.
그래도 일단 씁니다.
일단 쓰는 거죠. 행동 게이지는 뒤로 밀 수 있으니까.
네. 자, 일단 그리고 강화 불가를 걸어놨습니다.
네, 요거 자체로 사실 잿빛 숲의 이세리아를 대응할 수 있는데 지금 좀 고민돼요.
그쵸? 야신과 타인이 밀어주는데, 아, 밀어줬어요.
한 번 더 밀어주고.
보내버릴 거야.
자, 이제부터 어떻게 갈지. 야, 이거 치명타가 백 퍼센트가 아닌, 이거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아닌가 봐요. <laughs> 저, 더군다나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예? 그러니까요.
여신이여.
치명타 피해가 십 퍼센트가 내려가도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가 돼야 돼요.
순간 치명 저항, 치명 저항 걸려있는 줄 알았어요, 좀 전에.
야, 지금 이거 하나로 게임 터지면 답답하거든요.
<laughs> 네. 일단 바사르 집에 가르고요.
예.
자, 만약에 뭐 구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맞춰놨다고 해도 뭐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 얘기는 삼 퍼센트 확률로 자신은 지겠다, 뭐 이런 거거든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요.
여기서 이제 명중 감소가 그나마 걸려 있어서 야신과 타인 삼 스킬을 어, 반격.
네. 반격.
자, 이러면 근데 명중 감소 날아가고요. 이거 제세리아 불사 빨리 띄워야 됩니다, 지금. 아까 저는 사실 최강 모델 루루카 왜 때렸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왜냐면 부-, 그 강화 불가가 있을 때 불사를 빨리 제거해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데.
네. 네네. 그쵸. 일단 한 번은 빼야 되는데.
그쵸.
이러다가는
어, 아, 이거를 계산을 하고 있었구나.
오, 좋은데요? 이걸 노렸구나. 이걸 노렸네요.
아, 제가 좀 어리석었네요.
그러니까요.
예.
몇 수 앞, 앞.
야, 이걸, 이거 두 명을 찌른다고?
<laughs> 몇 수, 몇 수 앞을 내다본 건가?
아, 이건 아니지. 아이, 아이, 어떻게 이거 두 개를 콕 집어서 찔러요.
<laughs> 바로 글로벌 서바이벌 민뚜한 선수.
아, 잠깐만, 이거 기분 탓인가? 지난주, 지난주에도 뭔가 비슷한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몇 수.
아, 이게.
와, 대단한데요?
잠깐, 지난주에 뭔가 이게 데자뷰가.
아, 도대체. 네, 일단.
네. 일단은 한 번쯤 달려봄직한 상황이 됐어요.
<laughs> 달립니다, 바로. <laughs>
이거는 루엘 가야죠.
아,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아니, 이게 참.
<laughs> 어, 어, 살았어요, 바로.
야, 만파. 네.
<laughs>
이것도 야심가 타윈 신성한 희생 들고 있고 집행관 빌트레드랑 또 빗나감 싸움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과연.
아, 일단 체루카를 살렸고 여기서 소멸을 노리겠죠.
쉐루카를 살렸어요. 네.
이미 체력이 바닥이 나서.
그쵸?
어? 아까 썼나요 혹시?
쿨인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깝죠.
한 턴 아마 남았을 것 같은데.
한 턴이 아직 안 돌았군요.
네. 자. 아까 처음에 썼기 때문에 화살한테.
이거 지금 라비 잘못 건드리면 엄청 화내요. 그쵸?
안심해요.
자.
야,
다들 잘 보고 있지?
여기서.
디그누스 오브 실드 무시무시하죠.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만
자, 과연.
대전운이 나빴지만 교월몽야가 뜨면
과연 한 번 더!
맞네.
아, 역시.
야, 소멸이고요.
네. 이번에는 피하지 못했습니다.
네.
도와주세요.
자, 힐까지 써주면서.
이제 야심가 타인이 근데 한 번 더 차례가 왔죠, 이제.
네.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기 아이텍 선수 <laughs> 라비가 스턴에 걸리지 않아서 <laughs> 승리를 할 수 있었는데.
네. 자, 최루카가 기다리고 있고. 또 한 번 써줍니다. 역시.
아, 데미지 분배 무시죠. 반격 한번 뜨나요?
아, 그러게요.
나올 법 한 대 안 나오네요. 자, 이제 이러면은 뭐 가야죠.
뭐 선, 선택지가 없죠.
네. 여기서도 치명타가 안 터졌어요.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저 치명타 이 두 번 때문에 지금 이 게임 터진 거예요.
역시 치명타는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를 해야 된다. 네. 이 치명타를 백 퍼센트를 맞추지 않는다는 건 그 승리에 대한 열정이 없는 겁니다.
아, 그렇게까지.
아, 그럼요. 날로 먹겠다는 심보예요. 일단 치명타 백 퍼센트가 아닌 것부터가.
그래도, 그래도 여기까지 올라온 선수인데.
예? 에이, 몰라요, 몰라요. 치명타가 백 퍼센트가 아니면,
<laughs> 사실 이게 전 세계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선수인데.
아, 뭐 그렇다 하더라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laughs> 아, 네. 자, 일단은 기절까지 깔끔하게 걸어줬고, 또 쿨이 돌아서.
네.
최루카의 턴이 왔습니다.
야, 쉐루카 뭐 오늘
마침 잘 됐어.
네.
나와가지고 뭐 온갖 커딘 다 하고 가네요.
새 옷을 테스트하고
그러니까요. 도대체
이게
싶었거든.
몇 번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예, 대사가 이제 계속 바뀌잖아요.
네.
예, 오랜만에 다 듣고 갑니다.
좀 어려워졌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낙원의 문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낙원의 선수, 낙원의 문 선수 살짝 뭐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있었지만 이제 예, 반격 때문에 <laughs> 네.
반격 때문에, 반격 교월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랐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따내면서 네.
가, 가져갔죠. 어, 그러고 보니까 결국 선픽한 루엘이 일을 해냈네요.
어, 그러게요.
예, 크라우한테도 안 죽고 버티고 최루카, 최, 최강 모델 루루카도 생존시켜주고.
야, 선수들은 어디까지 <laughs> 이거를 <laughs> 이걸 어디까지 본 거야.
<laughs>
정말 선수들 대단합니다. 그래도 이 선수들이 정말 각 서버에서 내놓으라 하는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잘하는 선수끼리 또 맞붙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재밌네요, 확실히.
그렇죠. 재미도 있었고 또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제 치명타를 맞춰야겠다.
네. 그렇죠. 네.
예, 다시 한번 느끼셨을 거라.
그럼 또 교훈을 주는 그런 문제입니다.
네.
자, 이 세트 준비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이 세트.
다시 한번 시작이 되네요.
자, 이번 세트는 낙원의 문 선수가 선픽이에요. 어, 똑같이 딜을 둘 다 밴해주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제 딜러가 두 명 다 밴되니까 확실히 좀 이제 좀 다양하게 나오네요, 캐릭터들이.
네. 네. 그러게요.
예, 랑디랑 환영의 테네브리아랑 사라지니까.
아까는 이제 보통 랑디 아니면 환테네가 꼭 살아있었고, 특히 이제 환테네, 환테네가 밴이 많이 되면서 랑디를 정말 많이 봤는데
예. 그렇죠. 아,
오늘도 행운이 함께하고
루엘
근위부대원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요.
있어요.
한결같습니다. 낙원의 문 선수가
예, 루엘 선픽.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하울이야.
어, 나는 루엘 선픽이다. 남들이 모두 크라우나.
<laughs> 크라우나 뭐 나락의 세실리아를 골라도 어, 난 루엘이다.
<laughs> 아, 예, 나이스 제가 고르지만 나는 당당하게 루엘 선픽이다.
내게 도전한
골라줍니다.
오, 릴리아스요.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근데 확실히 매사냥꾼 크루리의 첫 번째 삼 스킬을 막아주기에는 또 릴리아스만한 캐릭터가 없죠.
네. 그렇죠. 자, 릴리아스에 이어서 어떤 캐릭 가져갈까요?
아, 카일론.
카일론 한번 좀 대회에서 보고 싶긴 합니다.
그쵸, 보고 싶기는 해요.
아니네요.
약간 근데 요새 잘 안 나오긴 합니다.
그렇죠. 사막의 보석 바사르까지 가져갑니다.
내 먹이가 되려고?
집행관 빌트레드를 같이 가져가는 전략일까요?
한번 보, 봐야 될 것 같죠? 척케이를 바로 골라줬고,
각오는 됐어?
최루카.
쉐루카. 이번에는 반대로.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상대가 저거레이스트랑 이제 최강 모델 루루카를 골랐잖아요.
네.
낙원의 문 선수가.
네.
본인도 이 캐릭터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운용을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든 것 같아요.
네.
자, 그렇게 하니까 낙원의 문 선수는 작전을 바꾸겠죠.
여기서 해변의 벨로나를 고르면 조금 위험할 수는 있어요.
음.
메루리한테도 잘 죽고 최강 모델 루루카한테도 굉장히 잘 죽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왜냐면은 이게 그 최강 모델 루루카 같은 경우는 일 스킬이 강화 분, 아니 저기 데미지 분배 효과를 무시하기 때문에 솔번을 쓰면 정말 데미지 아프게 들어오거든요.
그쵸. 무시하니까. 네.
네.
자, 이어서 마지막 픽으로 나오나요?
아, 좋아요. 한복풍수린 나옵니까?
깔끔하게 마무리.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풍수린.
제게 맡겨주세요.
아, 좋습니다.
한복 풍수린까지.
이게 보면은 뒤에 이게 반딧불인가요? 이런 이 광원 효과 하나하나가 엄청난 이 그 제작진의 노력의 결과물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캐릭터를 좀 보시면은 portrait를 딱 보시면 저렇게 시간이 지나면
네.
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
저렇게 많이 바뀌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이쁘더라고요.
알렌시아!
어, 알렌시아 픽도 좋고요.
네, 알렌시아 픽해줬습니다.
이러면은 근데 아마 최강 모델 루루카 밴이겠죠. 풍운의 수린을 골랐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서 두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아, 갑시다.
이제 거의 뭐 본선 경기가 끝나가기 때문에요.
아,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
네. 지금 풍운의 수린 같은 경우는 아티팩트가 아직 공개는 안 됐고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알렉사의 바구니거나 이제 교, 교열몽야가 아니라 저기 그 엘리아 나이프거나 이런 확률이 있습니다.
네. 자, 한번 때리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알렌시아한테도 풍운의 수린이 꽤 약한 모습들을 보이거든요. 일단은 슈만이 발동한 알렌시아한테 어쨌든 두 번 맞기 때문에
늦었어요.
네.
조금 위험할 수는 있어요.
일단은 기분 나쁘게 메로리도 <laughs> 걸리긴 했어요.
아, 제일 기분 나쁜 상황이죠.
네. 기분이 좀 나쁘죠?
예. 이거 스턴 걸리면, 아, 예, 일단 기분 좋게 두 번 가고요.
아우, 더 나빠요. 나 지금 화났어, 지금.
근데 라스로 벌써 삼 스킬을 써서 알렌시아로 지금은 삼 스킬을 안 쓸 것 같아요.
네.
방어력 버프가 겹치기 때문에 이제 좀 스킬 낭비가 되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은 저항.
아, 바구니네요.
일단 치확이 떴어요.
네.
때려주고. 한 번 아껴줍니다. 자, 또.
이렇게 될 때가 제일 애매한 게 저거레이스트가 지금 약간 노는 픽이거든요, 이거.
그러니까요.
예. 사실 루엘이 저거레이스트한테 사실 카운터 맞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뭐 삼 스킬은 부활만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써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무적을 걸어놓는 용도로 쓸 수도 있고 피 회복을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요.
어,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의 어떤 확률로
기분 전환용으로 쓸만할까 했는데 시시하네.
혹시 이것도 들어가나요?
이게 만약에 알렌시아한테 강화 불가가 들어간다면, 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근데 메루리한테 걸린 것도 이미 충분히 이 모, 모두를 위한 정의 쓰는 메루리인데.
어, 다행히 빗나갔어요. 알렌시아는. 회복.
<laughs> 예.
메루리가 계속해서 피해주질 못하네요.
그러게요.
이제 물론 아까 전에 이제 비엔 선수가 쓰는 거를 보고 이렇게 약간 느낌을 가져왔는데 약간 이제 또 K 메론이랑
네.
내가 도와줄게요.
또 이제 약간 국산이 조금 더 아무래도 품질이 좋습니다.
자,
회복이 걸려가지고 지속 회복이 있는데 체력도 안 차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럼 이제 이 다음 타이밍에 한복풍술이니 공격력 대가 뜰 확률이 매우 높아지겠죠.
지금 피가 사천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근데 그 전에 오거든요.
요거는 제가 볼 때 삼 스킬로 한번 면역 씌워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걸어주네요.
네, 왜냐면은 이제 평타의 방어력 감소가 좀 거슬릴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그냥 삼 스킬 유도하는 게 낫고요.
네.
아헤이, 치명타 확률 증가죠?
아쉽긴 하네요.
네.
그래도
일단 뭐가 뜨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더 자비는 없습니다.
마무리가 되네요.
네.
이 몸이 만만해 보였나? 하!
추가타가 들어가면
들어가면
땅속에 처박아주지.
바로 퇴근하는데 이제 바로 다시 출근할 거니까.
오, 깔끔하긴 하지만 선픽된 루엘이 있다는 거.
예. 그렇죠. 선픽으로 나온 루엘이 든든하게 있다는 거.
<laughs> 선, 선픽 루엘이다. 자, 바로 삼 스킬 써줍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돌아오죠. 근데 지금 저거레이스트가 가이의 응원을 들고 있기는 한데 강화 불가가 걸려가지고 <laughs> 삼 스킬 아직 한 번도 못 쓴 걸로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
네, 한, 한 번도 안 썼어요.
기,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깝게 날린 거죠.
네.
<laughs> 어떤 기회를.
자, 일단은 또 한 번 저항.
이거, 이것도 약간 조금 당황한 것 같은데요.
네. 자, 근데 이대로 흘러가면은 기절까지. <laughs> 여러모로 우리 따라주네요. 낙원의 선수.
근데 어쨌든 이제 또 헤로나가 반격이 나가고 알렌시아가 조금 위험하긴 한데,
아, 이거 보세요.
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
지금 이 판에서 거의 적케이가 한 일이
네,
아량으로 봐주려 했건만.
없죠.
없어요.
예. 삼 스킬도 안 썼고, 뭐 근데 뭐 굳이 한 일을 찾아보자면 가이의 응원으로 행동 게이지를 야무지게 <laughs> 당겨줬다는 점.
그러니까요. 네.
예.
마무리됐습니다.
아, 야, 이게 공격력 대가 세 번에 한 번 터졌는데 이제부터 계속 터질 겁니다.
깔끔하게. 네. 부채 한 방이 터졌고, 뭐 이대로 흘러가면은
네. 무난하게 가겠죠.
무난하게 끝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네.
낙원의 선수가.
이제 뭐 무리해서 알렌시아를 빨리 잡으려고 할 거 없이 라스부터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뭐 지금 어떻게 하더라도 뭔가 한 방에 뭐 다 잡아내거나 이럴 방법이 사실은 없으니까요.
아, 포기했습니다.